치즈볼 소스
고르기! 이긴 사람 고르기 가위바위보!
Yes! 난 사 번.
난 일 번.
하나, 둘, 셋! Yes! 뿌링소스!
마요네즈! 음, 완전 고소해.
완전 맛있어.
음. 이번엔 나 먼저 육 번.
그렇다면 난 칠 번. 제발 맛있는 거! 하나, 둘, 셋, 야! 케첩!
타바스코!
음, 완전 잘 어울려.
타바스코!
많이 뿌리세요.
어우, 매워! 이긴 사람 고르기 가위바위보! 야호! 보자 보자. 난 삼 번.
난 팔 번. 제발 저는 맛있는 거.
저도 맛있는 거.
하나, 둘, 셋, 야! 초코 시럽!
미스터 사워!
완전 맛있어!
미스터 사워! 오? 완전 잘 어울려! 맛있지롱, 맛있지롱.
이번엔 같이!
하나, 둘, 셋, 이 번!
내가 이 번 할 거야! 난 오 번! 하나, 둘, 셋! 야! Yes! 불닭마요!
와사비!
와사비래요, 와사비래요. 불닭마요! 진짜 맛있어! 하나도 안 매워! 고추냉이! 준비하세요.
이야! 조금만 줘!
오! 욕심 부리더니 잘 됐다!